아, 지수야? 우리 지수 어디 보나? 예쁜 지수. 지수야.
모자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지혁이 아저씨네. 안녕. 잘 잤어? 지혁이 아저씨 잘 잤어요? 지수도 잘 잤어요? 예쁘다 해줘야지. 지수 예쁘다. 오빠도 예쁘다. 오빠 예쁘다.
<laughs>
에이, 아빠 보니까 좋아? 응? 아빠 보고 웃는 거야, 지수야? 응.
다 씻고 나왔던 거야. 야, 아, 왜 동생 안 봐줘? 동생은 너 보고 좋아하는데.
아, 나를 봐 하잖아. 지혁아, 지수가 나를 보래. 히, 우리 지혁이도 잘 잤어요.
<laughs> 왜?
딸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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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꾹. 딸꾹, 딸꾹, 딸꾹. 지혁이도 딸꾹, 딸꾹, 딸꾹.
음.
왜? 지수 왜? 지수 왜? 응? 왜? 응? 깨! 누가 멈, 먼저 멈추나? <laughs> 왜? 아빠가 지혁이만 예뻐해준다고 하잖아. 그치, 지수야? 응? 우리 지수가. 응? 질, 질투하는 거예요.
음, 지수 하나 줘야겠다.
우리 지수가. 어?
지수 하나 줘야겠다.
어이? 아빠 없어졌네, 지혁아? 혼, 혼자 남겨진 지혁이. 혼자 남겨진 지혁이에요. 지혁아, 원래 인생이 그런 거야. 원래 인생이 그런 거예요. 엄마가 있잖아. 그치? 엄마가 있잖아요. 우리 지혁이. 지혁아, 우리 지혁이 언제 뒤집을까? 지수는 뒤집었대. 얘기 들었어? 어? 지혁이 궁뎅이가 무거워서 좀 시간이 걸릴 거래. 예쁜 지혁아. 딸꾹딸꾹.
바둥바둥, 바둥바둥, 우리 지혁이. 지혁아.
아유, 지수 놀래, 놀랬나.